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여호수아 20장 21장 사도행전 1장 예레미야 10장 마태복음 24장. 첫 번째, 여호수아 20장 21장 도피성과 레위인의 성읍, 자비와 언약의 성취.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여호수아 20장은 도피성 제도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을 이행하는 장면이며 21장은 레위인에게 성읍을 분배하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 살인을 한 자를 복수로부터 보호하고 공정한 재판을 보장하는 하나님의 자비의 표현입니다. 이 제도는 정의와 긍휼의 균형을 보여주며 메시아적 은혜의 그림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레위인의 성읍 분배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서 말씀과 제사를 담당할 자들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 균등하게 배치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를 받는 백성이라는 신정체제를 상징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여호수아 21장 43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은혜의 기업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도피성은 그리스도의 구속을 상징하며 우리는 언제든지 그분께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모든 공동체 안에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교회는 영적 직분자들을 존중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지며 그분은 여전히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주관하십니다. 두 번째, 사도행전 1장 성령의 권능과 증인의 사명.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1장은 누가가 복음서에 이어 쓴 신약 두 번째 역사서의 시작 부분으로 부활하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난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시고 성령 세례를 약속하시며 하늘로 승천하시는 장면이 핵심입니다. 1장 8절은 이 책 전체의 구조와 목적을 제시하는 핵심 구절로 예루살렘에서 시작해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것을 예고합니다. 또한 가롯 유다의 빈자리를 대신해 맛디아를 사도로 뽑는 장면은 사도직의 중요성과 초대교회의 질서 형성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성령의 능력 없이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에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파하며 믿음과 순종으로 예수님의 승천 이후의 사명을 이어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지금 이 자리에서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소명입니다.
세 번째, 예레미야 10장 우상의 허무함과 살아계신 하나님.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10장은 이방 우상의 허무함과 여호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대조적으로 보여줍니다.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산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이렇게 10장 3절에서 5절은 목재와 은으로 꾸민 우상이 아무 능력도 없음을 풍자적으로 묘사하며 10장 10절에서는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고 선포합니다. 이 장은 유다 백성이 잘못 의지하는 대상에 대한 통렬한 경고이며 참된 경외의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밝혀주는 본문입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10장 10절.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눈에 보이는 우상보다 더 은밀한 마음의 우상을 경계해야 합니다. 세상의 힘과 재물을 의지하려는 유혹 속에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과 경외의 대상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며 만국을 다스리시는 왕이심으로 그 앞에 겸손과 순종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참된 예배는 그분의 위엄 앞에 엎드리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마태복음 24장 말세의 징조와 인자의 재림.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24장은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종말론적 설교로 성전 파괴와 예수님의 재림, 세상 끝에 일어날 징조들이 병행적으로 언급됩니다. 24장 4절에서 14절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는 말씀을 시작으로 종말의 시작과 징조를, 또 24장 15절에서 28절은 환란의 절정기를 묘사하며 24장 29절에서 31절은 인자의 재림과 택한 자들의 구원을 말합니다. 이 장은 종말에 대한 감정적 자극보다는 깨어있고 준비된 삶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2절 33절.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상의 혼란과 위기 속에서 더욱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종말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는 소망 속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세상 징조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성령 안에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날은 알 수 없지만 준비된 자는 언제나 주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행전이 시작됨으로 사도행전이 쓰여진 목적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제자들과 교회를 통해 계속 확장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누가는 이 책을 통해 복음이 어떻게 예루살렘에서 시작해 땅끝 로마까지 확장되었는지를 시간적, 지리적, 신학적으로 서술합니다. 성령의 강림과 능력, 교회의 설립과 성장, 박해 속에서의 담대한 증언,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복음 확장, 그리고 사도 바울의 선교와 투쟁은 모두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한 부분입니다. 이 책은 단순한 역사 기록을 넘어 성령이 인도하시는 교회의 사명과 정체성에 대한 선포이며 오늘날 교회가 따라야 할 선교적 본을 제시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승천 이후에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가는 통치와 임재의 증거입니다. 감사합니다.